개모태 파티 간다. 오늘 AP 루시안으로 해봐야지. AP 루시안 일반에서 하는 거 계속 실패해버림. 하지만 궁극기 주문서 모드라면은 거기에 유미가 나한테 나중에 붙는다면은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정글 차이 날 예정이라고? 정글이 없는데 어떻게 정글 차이가 나. 거짓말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강타 없이 정글템 샀다고? 아, 그래? 아, 진화를 못하네. <laughs> 어? 이거다. 이거야. 애쉬궁이 가장 잘 어울리는 챔피언 1위! 그게 바로 루시안이라고! 이제 드디어 완벽해졌어, 루시안! 너는 AP 스킬이 3개야, 이제. <laughs> 사실 애쉬궁이 애쉬한테 가면 안 되는 궁이거든. 애쉬한테 없을 때 더욱더 완벽해지는 궁. 아니, 없던 AD 개수가 생겨버려서. 아, 뭐야! 아니, 왜 AP 없애버림? 아니, 씨발이네, 이거? 아니, 개 씨발이네? 아니, 이러는 게 어딨어. AP 원래 1인데. 아니, 이렇게 잘 바꾸면서 카직스 궁은 왜 안 바꿈? 카직스 궁 개똥 찌끄레기인데 그냥.
멈춰!
찡찡 그만하라고 싫은데? 너는 어? 기껏 환생했는데 얼굴이 똥이면은 신한테 찡찡거릴 거야, 안 찡찡거릴 거임? 어? 아니, 니마 환생했으면은 전보다 잘생겨져야지 하면서 항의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지금 사기당했다니까 나는? 저 이미 개잘생겼다고요? 꿈에서 당장 깨! <laughs> 너무 좋고. 뭐야? 궁 쓰고 갔어? 씨발.
안녕하세요.
아이, 씨발. 그렇지. 뭐야, 이 자식. 아, 더럽게 세네, 근데. 은신 상태로 그거 되는구나. W, 애쉬 궁, 궁 하면 되네. 개새끼. 아, 욕을 참을 수가 없네. <laughs> 사기치는 거 멈추세요. 어? 뭐야, 이거. <laughs> 뭐임, 저거 방금 전에.
무슨
아, 사라진 거야, 아예?
그거 먼저 썼어야 됐는데. 아, 방금 버그 때문에 못 잡은 거임? 아싸, 내 알바 아님? <laughs> 그러길래 어디서? 날먹하려고 그런 거 고른. 그런 거 고른 잘못임. 아무도 불쌍해하지 않아. 아 하면서 분명히 엄청나게 불합리한 건데.
멈춰!
아니, 저리 가세요. 저 왜 안 주어짐? <laughs> 버그 걸린 게 뭐 내 탓임? 어? 카타고른 니 탓임! <laughs> 나도 지금까지 매우 억울한 일들을 겪었단 말이지. 어? 너만 억울함. 오! 어? <laughs> 어? <laughs> poking이 두 개지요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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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저리 가시오. 저리 가시오. 또 괴롭혀? 에이. 저리 가시오. 유미 오는 거임? 어, 그래. 잠깐만. 아, 계잔이네. 뭐야, 못 잡아? 야! 그거 지는 거임? 조금만 더 앞으로 가줄걸. 시속 카르마임? <laughs> 어지럽네. <laughs> 지평선 이제 궁 맞추고 시작하는 거지. 가보자. 님 그거 가주셈. 그 물지팡이 주문력 올려주셈. 어? 뭐임? 아니 뭐야? 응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먹히는 거 아니야? 먹혔다. 오케이.
두두두두두두두. 오! 이게 되네? 님들 궁 쓰면서 애쉬 궁 됨. 실수로 쓰긴 했는데, 그러니까 실수가 아니라 잘못 날리긴 했는데, 이거 AP 계수가 그대로 했으면 진짜 너무 overbalance이긴 하다. 생각만큼 막 사기치는 게 안 돼서 슬프다. 에잇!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궁 쓰면서 애쉬 궁 날리는 게 제일 재밌는 듯. 오, 씨발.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, 어떤 느낌인지 알았죠? 이거 유미랑 같이 궁 쓰면 되겠는데? 네. 아, 아니구나. 아니야. 잘못 봤다. 오케이. 샤코 살아있음. 오케이.
멈춰!
아, 잔인한 놈. 내가 먹었네? 나 빠똥 가야지. 중력 개 많이 올라. 두둥. 어! 저 뭐야? 어? 야, 이거. 그렇지. 그렇지! 야, 이게 최고다! <laughs> 야, 유미 개사기네, 이렇게 보니까. 아, 왜 밀어내? 아야. 어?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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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, 까비. 얘 왜 이렇게 커졌음? 4stack밖에 안 되네. 근데 문도도 좀 괜찮겠다. 문도 AD가, 깡 AD가 개 높은데 AD 개수가 하나도 없어서 약하거든? 근데 이걸로 AD 가면은 좀 셀 듯? 생각해보니까. 아, 끊겼네. 뭐야 이거? <laughs> 어디서 날라왔어? 궁데미지 5600. 아우. 아우. 강해라. 준비됐어? 아유, 준비 안 됐을지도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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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야! 아이, 막아버리네. 어? 들어갔다. 루덴. 아, 야, 궁댐 장난 아닌데? 도망가지 마. 둥둥둥둥둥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어? 아, 이게 안 맞았어. 이 자식. 넌 막을 수 없어, 나를. 이거 못 죽여. 그렇지. 나 이제 근데 poking하면 다 죽음. 이게 AP 루시안의 맛이거든. 뭐 임마 와봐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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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! 어! 이거 좋은데?
열파.
아! 오지마! 움직이지 마, 이 자식아. 아, 왜 서래남? <laughs> 오랜만에 주문력 1000 루시안 했다. 아, 일반에서는 뭔 짓을 해도 AP 루시안 너무 구렸는데 여기서 다시 만나니까 기쁘네요. <laughs> 억지로 살려냈다. 세다. 아, 편하네. <laughs> 애쉬궁으로 한 번 더 생존하면서 폭딜 넣으니까 너무 좋네. 이제 애들도 그리고 한 번 당하고 나면은 무서워가지고 잘 안 붙음. 재밌었다. 어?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